자, 갑시다. 오, 탄젠트 x가 루트이다. x가 어디 있노? X가 이거 말하는 건갑다, 그지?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를 y로 놔볼까? 그럼 x 더하기 y가 90도죠. 됐나? 이제 숲을 보자. 숲이니까 초록색으로. 숲을 한번 봅니다. 숲을 한번 봅시다. 숲, 숲, 숲. 됐나? 자, 크게 보면 얘가 y죠. 얘는 직각이지. 얘가 얼마다? X다. 그렇지. 끝났다. 탄젠트 x라는 것은 여기 출발해서 여기로 가는 거야. 그지? 그럼 얘를 만약에 a로 놓고 우리가 탄젠트 a를 숲을 보고 크게 돌려치기 합니다. 6분의 a겠죠. X에 출발해가지고 직각을 뚫어야 되니까 그게 루트 2라고. 됐나? 그러면은 요거는 이렇게 곱한 거랑 똑같으니까 6루트 2가 될 거 아니야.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건 AB의 길이네요. 얘를 뭐 B로 놓을까요? 자, B의 제곱은 6루트 2의 제곱 더하기 6의 제곱이죠. 즉 얘는 6, 6, 36에 72 더하기 6, 6에 36이 될 거죠. 108 너무 자주 나오네. 108은 6루트 3이지. 됐습니까? 요렇게 처리합시다. 됐나? 넘어갈게요. End.